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에스아이알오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호박스튜 스킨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는 개발자 서버에서 리뷰를 했기 때문에 제대로 리뷰를 해드릴 수 없었지만은 오늘은 본 서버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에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스튜 같은 경우에는 스킨이 몇 개 있긴 하지만은 이렇게 이펙트가 변경된 거는 호박스튜 스킨이 처음이기 때문에 스튜한테 있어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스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퀄리티 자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바로 오늘의 모드 쇼다운 플러스 다크 판타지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좋습니다. 어우, 이거 스킨 리뷰를 하면서 좀 성적도 좀 좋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수인가? 이거 거리 둬야 돼. 아하, 좋구요. <laughs> 아하, 이런 거 낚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후후, 이거 앞으로 다가가서 죽을 뻔했잖아, 이거. 아, 이거 여기 분명히 티밍이 또 있을 텐데. 어, 저거, 오, 야, 뭐야? 야, 여기 상자 많은데 왜 안 먹지, 애들? 오호, 이러면은 내가 다 먹어야지. 아, 좋아요, 좋아. 이것까지 먹어주고요. 아래쪽이나 뭐 제가 다 먹고 올라왔기 때문에 거의 뭐 제가 굉장히 유리한 스타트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위쪽에 누구 있었는데? 오, 파이퍼? 오호! 응, 안 맞아? <laughs> 야, 너 좀 맛있겠다. 야, 이거 파이퍼 쪼이자. 에, 파이퍼 쪼여가지고 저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안 낚이는 것 봐라. 야, 너 나한테 죽든가? 어, 그렇지. 아, 좋습니다. 아주 현명한 판단을 한 거죠. <laughs> 내 일용할 양식이 되어라. 야, 근데 공격 이펙트가 좀 커 보이긴 하다, 이거. 그리고 아직까지 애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거 눈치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 야, 뭐야, 갑자기. 와, 응, 잘 가. 까불지 말라고. 호이, 응, 응, 응. 화난 이모티콘 한번 써주고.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지금 오른쪽 아래 싸우고 있죠, 이거. 하하, 이거 한번 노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야, 오, 야, 야, 너 보였어. 일로와. 일로와. 그치? 그치? 어, 일로와. 응, 그치? 잘 가시고요. <laughs> 아, 진짜, 야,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야, 둘 중 하나, 아, 제가 봤을 때 얘를 잡는 게 좀 마음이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치? 그치? 어, 야, 잡아. 야, 에드거야, 너 지금 안 잡으면은 너가 죽는다. 어허? 둘이 팀 먹으려고? 그거 쟤 일단 잡았는데? 호이?
응, 일로 갈 거야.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진짜. 어, 어, 잠깐만. 이거 피 채우자. 아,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괜히 내가 또 자만에 빠졌다가 진 경우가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아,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나와, 나와, 나와. 일로와. 나 여기 끝에 있을 거야. 호이, 일로 갈 거지. <laughs> 아, 너무 쉬운데 이거. 어, 확실히 이펙트가 변경이 되니까 게임할 맛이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야, 그거 또 때려줘, 또 때려줘. 아, 너무 고맙지. 이러면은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그치? 이거. 아, 맛있다. 후후, 달달하고요. 아, 잠깐만, 너무 아프고. 아, 잠깐만. 어? 어, 안 갈 거지로. <laughs> 아, 왜 그래? 니 거 뺏어 먹었다고 그러면 안 되지. 자, 이거 파이퍼가 어디 또 때리고 있거든요? 이거 바로 또 뺏어 먹으러 가볼까 했는데 벌써 먹고 도망갔어요. 야, 이거 쪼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못 도망가게. 그렇지. 좋아요. 좋아. 그렇지. 나이스. 어, 야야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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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되는 순간이야. 야, 너 진짜 오늘 한번 해보자는 거지? 어, 좋아. 에드거도 있어. 그지? 사, 사, 사. 오케이. 좋아요. 야, 잠깐만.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야, 이거 에드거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laughs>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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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잠깐만. 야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응, 하나도 안 미안해. 잘 가시고요. 좋습니다. 오, 오, 잠깐만. 오, 야, 저 기어버 왜 이렇게 많냐? 한번 해보자는 거지? 삭, 삭. 아, 저기 안 죽어. 야, 저거 내가 유리한 자리 먼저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그치? 나이스. 좋아요. 오, 야, 뒤로 가. 어, 뒤로 가. 뒤로 가. 응, 안 맞아줘. 절대 안 맞아줘. <laughs> 야, 어디 한번 해봐. 어, 너 맞았지? 야, 점점 쪼인다. 어, 한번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호이? 어, 잠깐만. 야, 거기 잘못 눌렀어. 어, 잠깐만. 호이? 어허! 이게 바로 피지, 내가 피지컬 진짜 보여드릴게요. 나의 이게 바로 피지컬이에요, 여러분들. 어, 들어와. 너가 더 불리해. <laughs> 이거 내가 바로 피지컬. 아, 좋아, 좋아. 아, 뭐야, 오늘따라 쇼다운 플러스 성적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거. 아, 여기 상자가 없네. 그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왜 그래? 너 진짜 까부네, 진짜로. 호이? 호이? 어, 잘 가. 응, 잘 가시고요. <laughs> 아하, 이거를 또, 어, 어, 잠깐만. 그치, 맞췄고요. 아, 이거, 사. 그치, 사. 그치, 사. 그치, 사. 그치. 오케이. 아, 이게? 잠깐만. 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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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호이? 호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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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서워. 아, 진검승부 한번 해? 어, 진검승부 한번 해? 넌 뭐야? 넌 뭐야? 어? 어? 넌 뭐야? 그렇지, 그렇지. 걔 잡아, 걔 잡아, 걔 잡자. 그렇지, 잡자, 잡자, 잡자. 잠깐만. 그렇지. 이러면 내가 얘 잡으면 개이득인데? 그렇지? 스. 그렇지. 왔대! <laughs> 야, 이거를 피했어. 와, 진짜. 잠깐만. 이거 하나 먹고 와야지. 이거는 포기 못하지. 그렇지. 야, 이게 바로 피지컬. 아, 좋고요. 아, 다섯 개 스타트 굉장히 좋고, 지금 저를, 오, 잠깐만. 오케이. 좋아. 위, 아래 하나, 위, 아래 하나, 아래 둘. 그렇지. 어, 아래쪽에 스파이크가 죽었거든요. 갑자기 딱 나와가지고 쟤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와라. 좀만 앞으로 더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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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이거 안 들어온다고? 오호, 오호, 오호. 내 위치 몰라. 지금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거지. 아, 좋아요. 어, 너 뭐야? 스튜? 아, 너 스킨도 없냐? 아, 이거 진짜. 하이? 어, 그치? 나이스. 오호. 어, 글로 갈 거야? 응, 나도 그거 알고 있었어. 아니, 진짜 이거 스킨 버프는 존재하는 것 같다니까요, 여러분들. 아, 이거 아주 좋아요. 야, 너 진짜 해보자는 거야? 어? 어? 잠깐만. 그치? 어, 너 끝났어. <laughs> 야, 너 아주 그냥 점수를 버리고 있구나. 어, 점수가 얼마나 귀한지 모르고. 어, 야, 잠깐만. 그치? 이거 내가 먹어도 되냐? 아, 잘 먹을게. 그렇지. 아, 좋아, 좋아. 달달하죠, 이거. 그치? 가자. 그치? 응, 잘 가. 야, 너 일로와, 일로와. 아이, 너 일로와. 나 감히 내, 어, 잠깐만. 야, 무리하지 말자, 무리하지 말자. 그렇지, 도망가자. 어어어, 호호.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드리블. 쓱, 쓱. 아, 잘 피하는 것 봐라. 아, 저거 내가 먹고 싶은데. 오, 피했고. 야, 이거 파이퍼 잠가서 먹자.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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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어, 파이퍼 한번 해보자는 거야, 지금? 어, 돌지 마. 오, 오, <laughs> 좋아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형님. 아, 왜 그래, 또. 아, 아니. 그치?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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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내가 인간미 보여줬다. 제가 사실 일부러 좀 죽어줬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너무 일 등만 하면은 미안하니까. 그래서 다 그냥 맞아주면서, 예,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일단 스타트 굉장히 또 좋아요. 두 개까지 먹고, 아, 이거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번에는. 좋아, 좋아. 저 위쪽에, 어, 레온, 레온 있는 거 확인됐고요. 이쪽에다 설치해놓자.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그렇지. 아, 부숴주는 거 너무 고맙고. 아, 뭐야, 레온 왜 이렇게 많아? 어, 잘 맞추는데? 잠깐만. 어, 마마마마마. 오호, 아, 맞았네. 야, 진짜 너 일로 와봐, 진짜. 어, 때려놓고 뱅글뱅글 돈다고? 이거 진짜 상도덕이었구나, 너는. 야, 잠깐만, 왜 그래, 진짜로. 야, 진짜 해보자는 거야, 너? 너 진짜 자꾸 그러면은 잡는다. 이거 기다리고. 스! 얘 잠가, 잠가버려, 그냥. 얘는 좀 교육을 좀 받아야 돼요, 진짜로. 누구 방해만 없으면 넌 진짜 죽는다, 이거. 응, 안 돼. 일로와, 어, 일로와봐. 호이. 응, 잘 가시고요. <laughs> 독구름에 죽을 운명이야, 너는. 아, 그러니까 까불지 말았어야지. 예, 쟤처럼 너무 까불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기다리고. 자, 이거 위쪽에 한번 노려보자. 저기 서지랑 지금 팀 먹은 것 같은데, 이거. 그치? 스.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내가 먹어야지, 이거. 어, 좋아. 잠깐만. 어어어. 어, 그렇지? 걔 일단 잡아. 그렇지. 스. 스. 나이스. 이러면은, 야, 개이득이지. <laughs> 큰 힘을 들이지 않더라도 이렇게 양쪽 다 먹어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 어, 나는 상남자니까 중앙 점프 가면, 야, 잠깐만. 어, 진짜. <laughs> 아니, 와, 이거 그냥 걸어갈걸. 아, 진짜 뭐가 남자라고 또 이렇게 점핑 패드를 타가지고 바로 어, 죽어버리는 모습이나 보여주고 진짜 어이가 없죠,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호박스튜 스킨이 등장하자마자 리뷰해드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확실히 여태까지 나왔던 스킨 중에는 이펙트 변경이 된 게 없다 보니까 좀 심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호박스튜 스킨은 외형이나 이펙트 자체도 굉장히 잘 나와가지고 어, 구매할 만한 그런 가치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브롤로인 스킨을 모두 모으게 되면은 한정판 핀팩을 또 준다고 하니까 수집 욕구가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